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파이썬 멘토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조인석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재택근무 관련된 영상을 좀 올려보았는데요. 어, 기존 계획으로는 회사편 관련된 거 하나 작성을 하고 그 다음에 개인편을 하나 더 작성하려고 했는데 어, 막상 지난번 영상을 보니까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시고 또 이런저런 질문을 좀 주셨고 또 일부 내용은 뭐 스크린샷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제가 좀 더 개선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일정 관리 부분하고 구글 캘린더를 쓴 일정 관리 부분하고 줌으로 설명드렸던 화상 미팅 시스템 관련된 내용을 좀 드러냈고요. 이번 영상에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려고 영상을 다시 찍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 봤던 세일즈포스 닷컴 관련된 내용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볼 거고요. 그 다음에 질문으로 주셨던 내용에 대한 답변을 하나 드리기 위해서 팀원 간의 유대 관리는 재택근무를 할 때 어떻게 유지할 수 있는지, 관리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지난 영상에서 봤던 화면이죠. 세일즈포스 관련된 설명을 좀 드렸는데 어, 제가 포인트를 좀 안 짚고 넘어간 것 같아서 좀 짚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에 일단 케이스가 지금 관리가 되고 있죠. 어, 저 같은 경우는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한 가지 토픽을 가지고 무조건 하나의 케이스를 만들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 케이스에 여러 가지 토픽이 섞이게 되면은 그 케이스를 다시 분리를 하고요. 동일한 토픽을 가지고 여러 케이스가 생성이 되면은 그걸 하나로 묶어서 한 가지 주제에 대해서는 한 가지 케이스를 가지고 관리를 하고 있고요. 이걸 통해서 모든 업무는 task 단위로 관리가 되어야 된다가 일 순위인 것 같아요. 저는 좀 이게 당연하다고 생각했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어, 회사 업무를 진행하실 때 이런 것들을 전혀 기록하지 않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떤 시스템적으로 어, 동료들과 같이 도구를 사용해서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좀 반드시 필요할 것 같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고, 여기 보면 이제 심각도라는 게 있었는데요. task는 무조건 우선순위가 구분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많은 업무들이 있고 task들이 있고 작은 일도 있고 큰 일들이 있고 심각한 일들이 있고 어, 지금 해야 되는 일은 아니지만은 반드시 해야 될 일들이 있고 내지는 어떤 일들은 아예 하지 않아도 될 일도 있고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우선순위를 정해주지 않으면 재택근무를 할 때 굉장히 업무 순서를 정할 때 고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누가 작업 지시를 바로 해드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음, 그런 우선순위에 따라서 다 같이 움직이는 게 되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task 딱 들어왔을 때 이게 중요하다고 하면 모든 팀원이 아, 이게 지금 일 순, 일 순위로 처리해야 될 일이다라는 것을 어, 인지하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또 그렇지 않은 일들은 좀 여유를 갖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모든 task는 처리해야 하는 시간이 정해져 있어야 됩니다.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제가 잠깐 언급드렸지만은 가장 긴급한 사항 같은 경우는 한 시간 내로 일 차 대응을 해줘야 돼요. 그러면 한 시간이라는 시간은 굉장히 짧은 시간입니다. 그 한 시간 안에 삼백육십오 일 어디에 있든지 간에 그 케이스에 대해서는 답변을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그것이 저희 조직에서는 가장 중요하고 긴급도가 가장 높은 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른 일을 하더라도 그런 task가 뜨면은 담당자 나타나기 전까지는 모든 사람들이 그 업무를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같이 고민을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고요. 그 다음 task는 현재 상태를 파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즉, 이게 새로 만들어진 task인지 아니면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내가 지금 답변을 줘야 되는 task인 건지, 그러니까 공이 지금 저한테 있는 거죠. 내가 공을 가지고 뭔가 작업을 해야 되는 그런 상태인 건지, 아니면 이 공이 다른 사람한테 넘어간 건지, 그쵸? 다른 사람이 다른 사람의 답변을 좀 기다리고 있다거나 그런 task의 상태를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종료가 되면 종료된 것도 정확하게 알아야 되겠죠. 그래야 그 task에 다시 중복되는 어떤 노력이 들어가지 않을 거니까. 그래서 이런 상태 파악도 충분히 해야 되고요. task를 하다 보면 관련된 다른 이슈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그 이슈들이 분리가 되는 것이 아니라 다 하나로 엮일 수 있게끔 링크 같은 것들이 어, 존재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세일즈포스나 이런 데서 task를 올렸는데 개발자를 위해서 어떤 이슈를 올렸어요. 그럼 그 링크를 바로 클릭해서 들어가서 확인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링크가 바로 escalation을 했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내부적으로 discussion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바로 알 수도 있겠죠. 어, 지난 영상에서 봤던 세일즈포스 관련된 내용 제가 다시 한번 어, 리뷰를 좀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구글 캘린더 관련된 일정 관리 얘기를 잠깐 드렸었는데, 지난 영상에서는 이 부분을 좀 드러냈습니다. 왜냐하면 강조하고 싶었던 내용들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이 전혀 드러나지 않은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저희 같은 경우는 모든 일정 그리고 특히 미팅은 캘린더에 모두 공유가 되고 있고요. 등록을 한 다음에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누구든지 들어가서 여기 왼쪽에 보시면 남이 등록한 캘린더더라도 조직의 캘린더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 캘린더를 subscribe 해가지고 확인할 수가 있고, 원하면 알람도 다 받을 수 있고요. 제가 승낙한 미팅 같은 경우는 바로바로 표기가 될 거고요. 승낙하지 않은 미팅이더라도 메일로 계속 notification을 받을 수는 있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렇게 숨기는 게 아닙니다. 누구든지 다 열람할 수 있고요. 누구든지 저랑 어떻게 보면 관련이 없는 미팅이어도 내가 참석하고 싶다고 하면 참석을 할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개발팀에서 근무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개발팀 미팅에는 참여할 필요가 없는데 간혹 어, 개발팀 주간 미팅에 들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들어가서 이 친구들이 무슨 얘기를 하고 있지? 라는 걸 보는 경우도 있고요.
어, 실제로 그 미팅에 리얼 타임으로 들어가는 경우도 있지만은 그 미팅이 녹화된 것을 확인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모든 미팅들은 녹화가 되어야 됩니다. 저희 같은 재택근무를 주로 하는 회사에서는 모든 미팅에 다 참여할 수 없기 때문에, 또 타임 존이 다 다르잖아요. 일하는 시간과 자는 시간이 다 다르기 때문에 모든 미팅들을 녹화하고 이 캘린더를 통해서 접속을 할 수 있게끔, 접근을 할 수 있게끔 제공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 것들이 바로 정보들을 투명하게 공유하고 그 다음에 학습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을 하는 거죠. 그 저도 처음에 입사를 했을 때 케이스 같은 걸 받아서 일을 하지 못하는 상황이 있었어요. 초반에는 아직 배우는 단계였기 때문에. 그럴 때 다른 동료들이 하는 킥오프 미팅이라든지 또 케이스 때문에 뭐 고객이랑 만나서 하는 그런 미팅들에 섀도우로 참여를 해서 굉장히 많은 것을 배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회들을 어, 제공해야 된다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아, 여기 지금 이게 지금 제 시간대로 지금 되어 있죠. 한국 시간으로 되어 있고요. 새벽 한 시부터 여기까지가 아홉 시인데 여기 제가 조금 가려놨지만, 어, 개발팀 미팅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제가 꼭 참여, 제가 꼭 참석을 해야 되는 미팅이 있는지를 꼭 파악을 해야 되고 시간 관리를 굉장히 잘해야 됩니다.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실은 야밤에 미팅 참석하는 걸 독려하지는 않아요. 왜냐면 다 녹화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 미팅 시간에 중요한 의사결정을 내리지 않습니다. 보통. 어, 정보를 공유하고 의견을 서로 주고받는 시간을 가지고 만약에 뭐 결정된 사항 같은 것들을 공유해야 되거나 어떤 의사결정을 해야 되면은 보통 메일로 다 공지를 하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여기 재밌는 부분이 업무랑 관련 없지만 내 자는 시간이라든지 또 내가 출근을 해서 출근은 했지만 우리 뭐 자녀분들을 학교에 데려다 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으면 이런 시간들도 전부 다 블락을 하는 경우도 좀 있습니다. 어, 지금 요 보라색으로 보이는 부분이 제가 알고 있는 어떤 팀 리더 분이신데, 그분 같은 경우는 어, 산하에 있는 조직원들이 전 세계에 다 흩어져 있다 보니까 어, 본인이 자고 있는 시간까지 전부 다 블락을 걸어주고, 그 다음에 가족한테 할당된 시간들도 보면 잘 등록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 상사가 지금 일을 하고 있는 시간인 건지 아니면 내 질문을 바로 뭐 답해줄 수 있는 시간인 건지 그런 것들을 구글 캘린더 통해서 굉장히 쉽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일정 관리하는 부분은, 어, 재택근무 하시는 분들한테만 도움이 되는 건 절대 아니에요. 그렇죠? 제가 전에 다녔던 회사들 보면, 음, 제가 바로 전에 다녔던 회사는 D사인데, D사 같은 경우는 마이크로소프트 아웃룩을 굉장히 잘 쓰는 회사였습니다. 그래서 사원부터 뭐 전무님, 대표까지 모두 다 아웃룩 그 스케줄에다가 일정이 굉장히 잘 등록이 돼 있었고요. 뭐 미팅을 잡거나 아니면 뭐 상사를 모시고 출장을 갈 때도 캘린더를 보면은 바로 일정을 확인할 수가 있어서 굉장히 쉽게 그런 일들을 처리했던 기억이 납니다.
하지만 그 전에 다녔던 S사 같은 경우는 자체적으로 일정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을 전사 직원들한테 제공을 했지만 일정을 등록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미팅 같은 걸 하나 잡더라도 일일이 다 전화를 하나씩 해야 되고, 특히 이제 높이 계신 분이면 분일수록 어, 그러기가 좀 쉽지가 않았던 기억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이제 비서가 있는 레벨의 그 고위급 간부시면은 보통 일정이 그분 통해 가지고 비서님 통해 가지고 등록이 되는 경우가 많아서 어, 확인을 일정 관리를 할 수 있겠지만 그 일정 또한 정확한 것인지 다시 전화해서 확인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계속 벌어졌고요. 그런 순간들이 굉장히 저한테는 고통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 시간들은 비효율로 다가올 수 있겠죠. 자, 일정 관리의 중요함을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재택근무 하시는 분들, 원격 근무하시는 분들한테는 필수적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다음에 살펴볼 게 화상 미팅 도구입니다. 어, 지난 영상에서는 여기 스크린샷에다가 제 동료들이랑 같이 미팅하고 있는 어, 그런 스크린샷을 올렸었는데, 혹시라도 초상권 침해가 될 것 같아서 지금 보이는 화면은 그 줌, 어, 사이트에 있는 링크에서 제가 가져온 거예요. 자, 이 지금 줌이라는 화상 도구가 굉장히 어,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한국에 총판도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 저희 직원이 뭐 전체가 이천 명이고 저희 팀만 해도 한 백오십 명 되거든요. 실은 어떤 나라는 인터넷 속도가 굉장히 느립니다. 잘 아시다시피 한국은 거의 최고의 인터넷 속도를 자랑하는 나라지만 어떤 나라 같은 경우는 뭐 굉장히 그 스테이블한 안정적인 인터넷 속도를 확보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이 줌이라는 것이 적은 대역폭으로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안정적으로 한 미팅룸에 모여서 미팅을 할 수 있게끔 하는 능력을 제공을 해주고요. 지금 이 화면을 보시면 이렇게 회의실에 모여있는 사람도 있고 지금 리모트로 있는 사람들도 있죠. 그래서 저희도 보면은 어, 어떤 미팅에 보면은 회의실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스크린 보면서 하는 경우도 많고, 어, 최근에 한국에서 있었던 어, 웨비나도 있었어요. 그럴 때도 웨비나를 참석하시는 분들이 회의실에 들어가서 웨비나를 이렇게 띄워놓고, 어, 이렇게 공유된 스크린을 보면서 어떤 실습을 따라하고 했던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할 수 있다는 거 좀 말씀드리고 싶고, 제 아이들이 초등학생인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학원도 못 가고 있거든요. 근데 수학학원에서 어, 리모트로 수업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떻게 하나 좀 지켜보니까 거기도 결국 줌을 쓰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이 이런 좀 화상 미팅 도구가 제대로 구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이번 기회에 줌과 같은 도구를 좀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전 회사에서는 그 마이크로소프트 링크를 사용했었는데 그것도 굉장히 좋았고요. 어, 구글 행아웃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그래서 그런 도구들도 한 번씩 잘 살펴보시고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어, 저는 그 고객 지원 쪽 일을 하고 있는데, 고객이 일하고 있는 사이트에 어, 물리적으로 출장 가는 경우는 없습니다. 저희는 정책적으로 저희 서포트 인력들이 on-site 지원하는 것을 금지하고 있고요. 심지어는 제 메일 주소도 공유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고객은 포탈을 통해서 케이스를 등록하게 되어 있고, 그 케이스에서 언제든지 이런 줌 미팅을 요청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그러면 긴급한 사안에 따라서 언제든지 제가 미팅룸을 만들어 가지고 들어가게 되는데, 그러면 고객 입장에서는 대기업을 다니면은 그 사람들 방문 신청해야 되죠. 처음에 들어올 때 보안 관련된, 보안 관련된 서약서 써야 되고, 그 다음에 뭐 카메라에다 스티커 붙여야 되고, 그죠? 자, 잘못해가지고 뭐 유에스비 같은 거 하나 들고 들어가면 나갈 때 어, 크게 문제가 될 수도 있고요. 노트북을 들고 들어가면은 포맷을 하고 나가야 된다거나 아직 아예 들고 나지 못하는 상황도 발생하기도 하고요. 종이도 그렇습니다. 종이 같은 경우도 제가 한번, 어, 예전에 벤더사 직원분들이 들어왔다가 종이를 들고 다시 나갔는데, 그 종이가 크게 문제가 되진 않았지만은 그게 보안상 위규가 돼가지고 제가 심할서를 쓴 적도 한번 있었어요. 아주 복잡하죠. 근데 그런 거 하나 없이 어, 도움이 딱 필요하면 장애가 발생을 했어요. 그러면 케이스 올려가지고 미팅룸 열어달라고 하면 제가 한 시간 내로 룸을 열어, 열어드리고요. 그 다음에 바로 그 엔지니어가 보고 있는 화면을 이런 식으로 쉐어를 하는 겁니다. 저희가 직접 작업을 해드리진 않아요. 하지만 그 엔지니어가 하고 있는 작업을 제가 바로 볼 수가 있고, 마치 옆자리에 앉아 있는 것처럼 서로 대화를 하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거죠. 이게 처음에는 조금 불편할 수도 있겠다 생각했는데 지금은 굉장히 익숙해졌고요. 실은 온사이트가, 온사이트에 사람이 직접 방문해가지고 지원하는 것보다 훨씬 유연하고 더 잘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런 식으로 일을 하는 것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저희와 같은 기술적 엔지니어들은 사무실에 나가는 것을 그렇게 권장하지 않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오히려 사무실에 가면 실제로 집중해야 될 일에 집중을 못하기 때문에 보통 홈오피스나 아니면 독립된 공간에서 일하는 것을 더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댓글에 답변 드리겠습니다. 어, 전승호님, 실은 제가, 어, 육군전산소 근무 시절에 같이 일했던 후임이에요. <laughs> 지금 뭐 굉장히 이제 필드에서 열심히 잘 일하고 있는 후배인데, 같이 동료죠. 동료인데 이 친구 같은 경우도 지금 삼월 일일부터 재택근무를 해서 한 달 동안 하나 봅니다. 그리고 사용하는 툴들이 굉장히 비슷하죠. 줌이나 위키, 지라 이런 것도 쓰는데, 자, 이거를 보고 아, 제가 한 가지 놓친 게 있는 걸 깨달았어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세일즈포스를 쓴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근데 개발팀 분들 같은 경우는 세일즈포스를 쓰기가 어려울 거예요. 그렇죠? 개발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아틀라시안 지라와 같은 툴 많이 사용하는데 그걸 같이 한번 좀 살펴볼게요.
자, 아틀라시안 지라 많이 사용하시나요? 좀 이름이 좀 이상하긴 한데, 그쵸? 아마 개발팀 중에 태스크 관리하시는 분들은 지라를 굉장히 많이 사용하실 겁니다. 어, 저도 오래전부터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지라 하면은 실은 Agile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Agile의 어, 유저 스토리, 즉 요구사항이죠. 요구사항을 관리하는 도구로 굉장히 널리 알려져 있고 굉장히 많은 개발팀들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금 하는 일들이 다 정의가 잘 되어 있고, 즉 정의가 잘 되어 있다는 거는 요구사항이 내가 개발해야 될 항목들이 잘 정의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어, 지라에 잘 써져 있을 정도로 구체화되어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지라와 같은 툴은 굉장히 훌륭한 도구가 될 수 있죠. 그래서 지라에다가 어떤 케이스 같은 것들을 등록을 하고 유저 스토리라고 하죠. 그리고 그걸 backlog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어, 사람을 어, assign 할 수도 있고요. 이 로드맵에 따라서 어떤 task들을 개발해야 되는지 같은 것들을 지라를 통해서 굉장히 쉽게 할 수가 있어요. 제일 중요한 게 이 보드죠. 칸반 형태로 되어 있는데 여기 보면 뭐 to do나 in progress done, 그 다음에 이런 카드 같은 것들을 놓을 수 있는 어, 섹션들을 분리를 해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죠. 요 이게 하나가 다 task list라고 볼 수 있고 담당자들이 지금 보이고 또 아마 요 색깔이 task를 구분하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리스트들은 보통 위에 포진하게 되어 있죠. 그리고 상태 같은 것들 어, 확인할 수가 있고 Agile에서 얘기하는 스프린트 관리도 지라로 굉장히 잘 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그냥 유튜브에 있는 소개 동영상인데요. 어, 지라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은 어, 굉장히 투명하게 잘 관리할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이미 좀 정해져 있어야 돼요. 어, 해야 될 일들이 정의가 잘 되어 있는 경우에는 사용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스프린트가 이제 iteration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뭐 일 주 단위로 하는 데도 있고 이 주 내지는 뭐 한 달, 어떤 데는 좀 길게 뭐 세 달 정도의 iteration을 도는 곳들이 있는데 그럼 진척 관리 같은 거 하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그래서 이런 도구들 열심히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지라랑 제가 지난 영상에 설명드렸던 아틀라시안 위키가 있었죠. 그 위키 링크라도 그 위키 링크랑 같이 연결해서 굉장히 잘 쓸 수가 있고, 이렇게 뭐 커멘트를 남기거나 서로 답변을 주고받고 어, 할 일의 우선순위 같은 것들을 drag and drop을 해가지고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툴 잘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생각할 때 지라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단점은 뭐냐면은 해야 될 일들이 굉장히 구체적으로 정의가 먼저 되어 있어야 쓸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스프린트 동안 최소한 스프린트가 일주일이면은 일주일 동안 해야 될 일들이 명확하게 구분이 되어 있어야 되고, 그게 프로젝트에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시작 버튼을 눌러줘야 어, burndown chart라고 하죠. 지금 어디까지 했는지가 잘 어, 정리가 되는데, 만약 여러분 조직이 어, 뭐라고 할까요?
그 지금 하는 일들이 그렇게 잘 정의가 되어지지 않고 어, 애드혹성 일들이 많이 있거나 아니면 계속 하는 일이 좀 변경되는 형태의 어, 불명확성이 좀 높은 일을 하고 계시다. 그런 조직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이 지라가 좀 사용하기 불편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럴, 그럴 때는 어, 제가 추천하는 도구가 하나 있는데요. 자, 바로 피보탈 트래커입니다. 어, 피보탈은 제가 굉장히 사랑하는 회사입니다. 어, 스프링이라는 아주 유명한 자바 프레임워크를 가지고 있는 회사고요. 지금은 델이랑 브이엠웨어가 투자를 했다가 아마 인수를 한 걸로 알고 있고요. 최근에 인수가 마무리가 되었죠. 이 피보탈 트래커는 그 피보탈에서 일하는 어, 개발자들이 사용하는 도구들이에요. 그래서 본인들이 하는 일에 굉장히 최적화가 되어 있는 도구고, 아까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지라랑 흡사한 것도 있겠지만 가장 큰 다른 점은 뭐냐면 굉장히 다이나믹합니다. 그래서 보통 피보탈 같은 경우는 agile에 흔히 말하는 스크럼이라는 방법론이 있죠. 근데 agile 스크럼에 어, 린이라는 방법을 좀 섞어가지고 피보탈만의 독특한 피보탈 웨이가 있어요. 그게 가장 큰 차이점이 뭐냐면은 한 이 주나 삼 주치 정도의 backlog만 정리를 해놓고 요구사항들을 그때그때 등록을 하면서 근무를 합니다. 그래서 이 스프린트가 만약에 일주일 단위, 거기서 이제 스프린트라고 얘기 안 하고 iteration을 얘기하지만 일주 단위로 진행을 할 때, 어, 프로덕트 매니저가 계속 product backlog를 만들어 가지고 등록을, 어, 아래서 채워 나가고요. 우선순위가 높은 것들을 위에 올려주고 이번 스프린트 일할 것들만 상단에 위치를 해가지고 다이나믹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조직이, 어, 스타트업이고 어떤 개발해야 될 그 backlog가 그렇게 명확하지 않고 그때그때 좀 바뀌고 계속 생성이 되는 그런 상황이라면 피보탈 트래커가 굉장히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제 estimation이라고 하죠. 추정을 해서 이제 포인트 같은 것들을 넣게 되어 있는데, 그 지금 시점부터 한 두세 번의 스프린트에 처리했던 스토리 포인트들을 자동으로, 어, 자동으로 계산을 해서 그 평균 포인트를 계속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어, velocity라고 하죠. 자기 팀의 개발 속도를 잘 표현할 수 있는 또 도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이, 이 동영상도 지금 이게 velocity예요. 지금 한번 스프린트에 팔 점 정도를 스토리 포인트를 처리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런 것들이 뭐 사람이 더 추가가 되면은 올라갈 수도 있고 줄어들 수도 있고 막 하겠죠. 사람들이, 어, 성숙도라든지 그런 거에 따라서 많이 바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조직이 되게 다이나믹하고 하는 일도 굉장히 많이 변경된다고 하면 이런 피보탈 트래커와 같은 도구도 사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슬라이드로 돌아와 볼게요. 여기 보면 always on room 이라는 얘기를 하면서, 어, 하루 종일 아무도 말을 안 한다고 얘기를 하죠. 채팅창이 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약간 심심하다 그러죠. 그리고 혼자 일한다는 느낌에서 약간 외로운 것도 있고요. 또 재택근무하면서 느끼는 게 너무 열심히 일할 수밖에 없어서 저녁이 되면 진이 빠진다는 거. 예, 굉장히 공감합니다.
그리고 회사에서 대충 말로 때울 수 있었던 수많은 회의들, 그러나 결과와 성과가 부족했던 시간들이 생각난다고 하죠. 네, 재택근무하면 실은 필요 없는 회의를 안 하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런데도 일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다는 것을 금방 깨달을 수가 있죠. 그래서 아, 지금까지 했던 그런 좀 무의미한 미팅들은 무엇이었을까 어, 고민해보는 시간이 될 수 있는데, 여기 지금 얘기하는 이 외로움이 뭐냐면 어, 재택근무하는 사람들이 겪고 있는 가장 큰 단점 중에 하나가 이 외로움입니다. 그리고 커뮤니케이션이 좀 잘 안 되고 이런 것 때문에 어, 발생하는 이슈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리고 우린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 간의 어떤 어, 뭐랄까요, 유대관계를 유지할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몇 가지 제안을 좀 드리고 싶은 게, 어, 지금 저희 같은 경우도 그 Always on Room, 에이오엔 룸이 있어요. 줌 미팅룸이 하나 있는데 이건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열려있는 미팅룸이에요. 그래서 어, 팀원이 이제 팀원들이 출근을 하면, 그러니까 출근한다는 거는 이제 노트북을 켜고 앞에 앉아 있다는 거죠. 그러면 그냥 그 에이오엔 룸에 이제 들어가서 카메라는 켜놓고 나서 마이크는 뮤트를 해놓고 그냥 업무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 있는 사람들은 마치 사무실에서 서로 말을 하지 않고 일을 하고 있는 거랑 비슷한, 어, 상황이 좀 벌어지겠죠. 그러다가 궁금한 게 있으면은 뭐 물어볼 수도 있고요. 뭐 농담 따먹기 같은 거 하고 싶어요. 그러면 마이크 켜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자기 일 하다가 잠깐 멈춰서 뭐 같이 잠시, 잠시 담소를 나눌 수도 있고, 그다음에 즐거운 어떤 얘기를 할 수도 있고, 요즘 뭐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관련된 어떤 속보 같은 것도 같이 나눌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런 에이오엔 룸이 있긴 한데, 어, 저희 같은 경우도, 음, 아시아 쪽이랑 유럽 쪽이랑 미국 쪽이랑 분위기가 굉장히 많이 달라요. 어, 아시아 쪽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실은 에이오엔 룸에 잘 들어가지 않는 것 같아요. 집중하기 좀 어려워서 그런 것 같긴 한데, 유럽만 딱 넘어가면 유럽 시간에는 딱 사람들이 출근하자마자 다 들어옵니다. 그리고 사람이 좀 잘 안 보이면은 아, 나 외로우니까 좀 들어와 해가지고 거기 들어와서 같이 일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어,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티타임 같은 게 있는데, 뭐냐면 아시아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한 번 금요일 날 점심 먹고 나서 한 십오 분 정도 그 시간에 근무하는 사람들만 모여가지고 하는 티타임이 있고요. 유럽 같은 경우는 매일 있어요. 매일 점심 먹고 한 1시쯤에 한 십오 분 정도 모여서 커피 한 잔 마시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시간들을 좀 강제하는 회사들도 있더라고요. 제가 아는 어떤 회사 같은 경우는 한 달에 한 번 자기 팀원이 아닌 사람들을 무조건 랜덤으로 선택을 해서 십오 분인가 삼십 분 동안 티타임을 가지는 것을 강제하는 회사도 있더라고요. 물론 강제라는 표현 좀 아니지만은 독려하는 거죠. encourage 한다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서로 잘 몰랐던 사람들도 만나서 얘기를 좀 해보고 동료들 간의 어떤 관계도 이렇게 쌓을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퍼즈라고 있는데 이게 뭐냐면 명상하는 솔루션이에요. 어, 들어보신지 모르겠는데 그 시간대에 일하는 사람들이 명상하고 싶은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명상을 같이 합니다. <laughs> 저는 처음에 이게 좀 잘 안 됐는데 저도 실은 지금 명상, 명상을 하는 수준은 아니에요. 근데 전에 계셨던 지사장님도 명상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이고, 뭐 가끔 하다 보면은 이걸 왜 하는지 알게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하루에 한 번씩 잠깐 포즈 하는 거죠. 잠시 멈춤해가지고 또 좋은 이야기 같은 것들을 눈을 감고 좀 들으면서 어, 정화하는 그런 시간도 좀 가집니다. 그리고 이 온, 온라인 보드게임 같은 경우는 최근에 유럽에 있는 친구가 제안해서 시작을 했는데, 어, 아직 제가 참여를 못 해봤어요. 근데 보니까 온라인 사이트에서 여러 명이 동시에 들어가지고 보드게임을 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일주일에, 일주일에 한 번이었나? 이 주에 한 번, 어, 사십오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시간을 내서, 물론 매니저들한테 승낙을 받았죠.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게임을 즐기는 시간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정답이 없어요. 모든 조직은 다 가지고 있는 어떤 특징, 특징이라든지 또 사람들의 어떤 성향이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정답은 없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누구나 이런 것들에 대한 새로운 제안을 할 수가 있고 이걸 가지고 계속 실험을 해야 돼요. 실험을 한 다음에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agile을 언급하지는 않았지만은 실은 agile에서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들이 많이 녹아있는 걸 볼 수 있는데 그걸 꼭 agile이라고 얘기를 할 수 없는 거죠. 그 중요한 거는 꾸준히 내 조직에 맞는 것들을 찾아가지고 개선해 나가면서 좋은 프로세스와 좋은 문화를 갖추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 구인범님께서 올려주셨는데 일단 감사드리고요. 어, 이분께서 처음에 재택근무를 할 때 좀 설레었어요. 근데 둘째 주에는 생활 리듬이 완전 깨져가지고 목요일쯤에는 반차도 냈었다고 하시네요. 그러다가 셋째 주에 생활 리듬을 찾으면서 재택근무가 좀 적응이 됐고, 그리고 스스로는 이제 self motivation 관리가 좀 제일 관건이었고, 또 재택이 장기화될 수도 있으니까 대비를 좀 해야겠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일단 댓글 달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저도 굉장히 오랫동안 겪었던 문제고요. 지금도 좀 문제가 있는 부분도 있어서 계속 고쳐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개인적으로 어떤 식으로 해결을 했는지 다음 영상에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이번 영상 어땠나요? 어, 회사편 이 편이었는데요. 혹시 제가 일 편이나 이 편에서 다루지 않았던 내용 중에 궁금하신 내용들이 있다면 댓글로 꼭 달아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추가로 영상 만들어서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개인편으로 찾아올게요. 어, 제 영상 업데이트 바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요. 모든 알림 허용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